안녕하세요, 모자빌런입니다. 디즈니 역사상 가장 사랑스러운 순애 짐승들이 나오는 주토피아2 개봉에 맞춰 리뷰 영상을 만들어볼까 했는데요. 다른 사람들 리뷰하는 거 보고 그것만큼 잘할 자신이 없는 관계로 저는 좀 다른 방향으로 주토피아2의 소설과 영화의 차이점을 설명하는 영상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이 영상을 보는 사람들이 영화를 봤단 전제하에 내용을 썼고요. 내용이 내용이니만큼 영화의 스포일러가 아주 강력하게 포함되어 있으니 아직 영화를 안 보셨다면 뒤로 가기를 추천드립니다. 영화와 소설의 차이에 관해 커뮤니티에서 유명세를 탄 후기글이 있습니다. 해당 내용에 대해 우선적으로 말씀드리자면 맞는 것도 있고 조금 과장되었거나 다른 것도 있습니다. 먼저 닉과 주디의 경우 소설판에서 영화보다 훨씬 로맨틱하고 스킨십도 자주 한다 알려져 있습니다. 일부 맞는 것도 있지만 소설은 아동 대상의 짧은 분량이어서 기대하시는 만큼 뭔가 낭만을 자극하는 엄청난 묘사가 많진 않습니다. 일단 금요일마다 아이스크림 같이 먹으러 간다는 일정 언급은 사실입니다. 닉은 늦었으니 빨리 가자고 보채지만 주디는 우리가 이런 취급에서 벗어나기 전까진 그 일정 없는 거라면서 빠꾸를 먹입니다. 주디가 포버트 게리와 같이 튀고 닉만 남겨졌을 때 밀턴 링슬리가 너의 파트너는 널 버렸다며 감정을 자극하는 대사도 진짜입니다. 이후 닉은 감옥에서 주디가 자기를 버리고 개인시키를 택했다며 허망해하는 대사도 나옵니다. 주디는 주디대로 포버트와 자신이 잘 맞는다며 그렇게 느끼는 동시에 닉을 향한 죄책감도 느낍니다. 둘 사이의 애틋한 묘사는 후반부에 몰아치듯 나오기 시작합니다. 영화와 달리 주디는 닉이 탈옥을 했다는 걸 뉴스를 통해 알게 되고 오발된 호그보텀 경감의 실탄을 막은 차 안에 닉이 있다는 걸 인지하고 닉도 주디를 봅니다. 닉은 차 안에서 이렇게 소리칩니다. 지금 뭘 하라는 건진 모르겠지만 어서 하라고. 기후 장벽 내부로 들어간 주디는 닉이 자신을 위해 돌아왔다는 게 믿기지 않을 만큼 기뻐하죠. 중독된 주디를 구하는 장면도 좀 다른데 영화에서 무너지려는 발판 끄트머리에 해독펜을 잡으려는 걸 포버트가 만류하고 닉은 그런 포버트를 뿌리치곤 주디를 구합니다. 하지만 소설에선 포버트가 닉을 제압한 후 날 막으려고 네 목숨을 희생하시겠다, 넌 절대로 못할걸 이라며 조롱하지만 닉은 주디라면 그렇게 했을 거라며 해독펜을 주디에게 던지고 발판이 무너져 떨어집니다. 말고도 주디에게 자기 진심을 전한 닉이 숨을 헐떡일 정도로 말을 쏟아냈다던가 사람 마음 흐뭇하게 만드는 서술이 많습니다. 포버트의 경우 커뮤니티의 후기 글대로 본색을 드러낸 후엔 영화보다 훨씬 사악한 악당으로 나옵니다. 독약을 장전하며 휘파람을 분다던가 닉을 마주하고 주디의 운명에 대해 농담을 한다던가. 다만 본색을 감춘 포버트는 후기 글과는 약간 다른데 우선 연회장에서 주디한테 대놓고 flirting하는 대사는 없습니다. 대신 농담은 좀 많이 합니다. 그리고 낮에 마음에 안 든다며 질투심을 드러내는 닉의 대사도 나옵니다. 후기글의 내용은 다른 도서와 약간 섞어서 서술한 뉘앙스가 있습니다. 무비 스토리나 동화책 같은 도서에서 포버트는 삽화 때문에 확실히 처음부터 좀 대놓고 수상하고 의심스러운 캐릭터로 나옵니다. 주디를 바라보는 표정부터 음험하기 짝이 없죠.
게리랑 동성 커플처럼 묘사된단 말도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소설을 읽으면서 딱히 그런 느낌은 받지 못했습니다. 나무위키에선 소설판 포버트의 행동 동기가 링슬리가의 차기 당주가 되기 위함이라고 서술해놨는데 딱히 그런 언급은 없습니다. 가문의 후계자 얘기가 딱 한 번 나오긴 합니다. 하지만 그게 링슬리가 구성원들 대사는 아니고 연회장에 온 기자가 밀턴에게 다음 후계자로 누굴 생각해 두셨냔 질문으로 딱 한 번 나올 뿐입니다. 밀턴 링슬리는 영화보다 훨씬 냉혹하게 나옵니다. 호그보턴 경감에게 사살 명령을 할 때 경감은 주디 일행에 당신 아드님도 있다고 말하지만 그럼에도 밀턴은 셋 다 싸죽이라고 소리칩니다. 포버트의 진짜 목적을 들었을 때도 영화에선 너도 우리 가족이란 걸 증명할 수 있겠다며 약간의 인정을 해주지만 소설에선 그저 얼굴을 찡그릴 뿐 일말의 정조차 주지 않습니다. 참고로 포버트를 다그칠 때의 대사도 좀 다른데 영화에선 원판 기준 넌 절대 링슬리가에 속할 수 없다고 몰아붙이지만 소설에선 포버트를 영원한 런트 새끼라고 폭언을 가합니다. 런트는 검색해보니 발육부진과 같이 왜소한 몸집으로 태어난 짐승을 일컫는 말이라는데 포버트가 링슬리가에서 박해받은 이유도 이것이 아닐까 싶습니다. 영화에서 언급되지 않은 뒷설정도 나옵니다. 포버트가 주디에게 사실 자기가 항구에 있었다고 밝힌다던가, 그리고 게리에게 물린 보고서장이 무사한 것도 자신들이 몰래 해독펜을 의료진에게 줘서라고 합니다. 또한 영화에선 에버니저 링슬리에게 살해된 거북이가 그저 가정부로만 언급되지만 소설에선 이름이 셸드릭이라고 나옵니다. 게리의 할머니 아그네스의 친구였다고 하고 기후장벽을 보급해줄 투자자를 찾는 아그네스에게 자신의 고용주인 에버니저를 소개해준 것이라고 합니다. 영화에선 툰드라타운 확장 공사가 단지 밀턴이 시작을 명령하고 헤수스가 습지 마켓이 눈에 파묻힐 것을 우려하는 언급만 나오지만 소설에선 실제로 툰드라타운 확장 공사가 시작되며 습지 마켓이 눈에 덮이고 니블스가 뉴스로 그걸 보고 충격에 빠지는 장면이 나옵니다. 불타는 포유류 축제에 대한 언급도 약간 추가가 되었습니다. 일단 소설판에서 축제는 포버트의 천막 바로 앞에서 펼쳐지고 있습니다. 포버트는 축제 때마다 자기 천막으로 오는 게 좋다고 말하는데요. 왜냐하면 불타는 포유류 축제는 외면받는 사람들을 위한 축제이기 때문입니다. 포버트는 이 축제에 있는 사람들은 자신과 주디, 게리처럼 외면받는 소수자들이기에 여기는 안전하다고 조금 자조적으로 말합니다. 릭과 주디를 도와준 핀닉의 행방도 아주 약간 묘사됩니다. 주디가 꿀꿀이 차를 뺏어갈 때 핀닉은 그 차 주인인 돼지 옆에 그냥 놔두고 가버렸답니다. 주디를 사살하란 밀턴의 명령에 거부하는 호그보턴 경감의 대사도 나옵니다. 영화에선 망설이다가 포기하지만 소설에선 그럴 수 없다. 주디가 짜증나긴 하지만 이건 옳지 않다라며 밀턴의 명을 거부합니다. 뒤에서 달려오던 경차가 부딪혀 오발되는 건 똑같습니다.
영화 초반 퍼즈비 박사의 상담센터를 이수하는 경찰 듀오 중 캐런은 조엘의 미소를 공격 신호로 받아들여 공격을 했죠. 이때 퍼즈비 박사가 가르쳐준 중단 신호는 코코넛이고 닉이 이걸 주디한테 한두 번 사용했습니다. 소설판에선 코코넛이 아닌 파인애플이 중단 신호로 나오며 그에 따른 닉의 개그씬도 하나 있습니다. 영화에서 파충류 아지트로 향하는 중 닉은 주디에게 아웃백 섬에서 피냐 코알라 마시는 것보다 참 즐겁다며 비꼬는 대사를 합니다. 소설에선 이때 피냐는 파인애플이란 뜻이라며 이 짓 좀 그만하자고 불평하는 개그 대사가 추가로 나옵니다. 최후반 전투씬은 영화와 대사가 좀 다른 게 많은 편입니다. 예를 들면 닉이 했던 주게더 드립은 주디가 포바트를 쫓기 전에 먼저 하고, 거기에 제설 차량에서 점프할 땐 닉이 다시 언급하는 걸로 수미상관을 이루는 식으로 묘사됩니다. 그리고 영화에선 닉이 홉스와 와일드라고 하면 주디가 와일드와 홉스지 하고 닉을 추켜 세워주는데 소설에선 주디가 먼저 홉스와 와일드, 닉이 정정하듯 와일드와 홉스지라고 말합니다. 둘이 드림팀으로 불리는 비결에 대한 퍼즈비 박사의 질문에 대한 답변도 영화에선 닉이 혼자 다 말하지만 소설에선 주디와 닉이 번갈아 말하는 것으로 나옵니다. 저연령 대상 소설이라 분량이 다소 아쉽지만 영화와 나름 차별화된 묘사나 밝혀지지 않은 설정들이 많이 언급되어 굉장히 흥미롭습니다. 해당 소설은 현재 한국에서 정발판이 내년 1월 발매 예정이오니 관심 있으시다면 예구해 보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지금까지 모자빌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